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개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명이 예전에는 신청 절차나 허가받는데 좀 까다로운 절차였는데 2005년도 11월 달에 이제 대법원 판례가 하나 있었죠. 개명을 하고자 하는 성명권이라고 법원에서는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국민의 기본권이라고 판단하신 거죠. 행복 추구권, 인격권의 내용을 가지고 있는 자기 결정권의 대상이다, 이렇게 판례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개명 절차가 아주 좀 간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특별하게 예전처럼 어떤 사유를 만들어내거나 주저리 주저리 신청 내용을 적어야만 통과되는 게 아니라, 내가 개명을 원하면 특별한 사유가 없더라도 대부분이 다 허가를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절차가 많이 간편해졌고, 또 들어가는 서류들도 예전에는 작명소에서 왜 개명을 해야 되는지 소명하기 위해서 작명서를 제출한다던가, 내가 어떤 사유로 인해 가지고 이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일일이 소명하는 소명자들이 다 준비돼야 됐지만, 지금은 기본적으로 그냥 동사무소 가셔서 발급 가능한 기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등본 이 정도 서류가 들어가고요. 전에는 서류가 들어가는 것 중에 범죄 경력, 수사 경력 조회 회부서라고 해서 경찰서 방문하셔가지고 민원실에서 이제 내가 범죄자가 아니라는 걸 소명하는 서류를 또 떼어서 제출을 하셨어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은 가정법원에서 직권으로 해서 다 조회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서류가 아주 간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개명을 되게 비싼 비용으로 지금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개명 절차가 간편해졌기 때문에 김영룡 법무사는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신청을 해드리는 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름이 좀 불편하셔서 개명을 하고자 하신 분이 계시면 김영룡 법무사에게 연락 주시면 저렴한 비용으로 간단하게 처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개명 절차 그리고 김영룡 법무사가 저렴한 비용으로 처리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